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땡 땡. 뭔 소리야. 자, 오늘 2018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자, 그리고 에나는 내일 학교에 갑니다. 와! 참 좋네요. <laughs> 하하하하. 슬프네요. <laughs> 갑자기 슬퍼진다. 자, 일단 현재 접속 이벤트도 지금 진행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접속해 주시고요. 일단 오늘 2018년이 무술년이에요. 그러니까 개해. 멍. 네, 그래서 오늘 코디도 좀 약간 강아지, 예전에 강아지 타운 코디로 해봤는데 귀엽네요. <laughs> 푸들은 사랑이죠. 네. 자, 과연 일단 내일은 무슨 선물을 줄까요? 기대하면서 현재 1.5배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요. 역시나 현질 검은 검은. <laughs> 자, 그리고 1월 1일, 매월 1일은 뭐다? 중복 없는 뽑기! 자, 근데 이번 테마 이름이 되게 상당하게 <laughs> 이상한데요. 이상하네요. <laughs> 해시태그가 다 붙어 있어요. 심지어 테마 이름도 해시태그가 돼 있고, 템 이름도 해시태그가 적혀 있어요. 이번 여자 눈이랑 붙임머리랑 좀 상당히 좀 호평을 있는데 남자 눈이 되게 비평이 <laughs> 많더라고요. 자, 일단 포미님 룸에 가서 구경 좀 해볼까요? 행성은 보통 런던의 거리 같은 느낌이네요. 공중전화도 있고 터치방? 헐, 음악이에요? 오, 대박. 음악 되게 좋은데요? 소리 조금 올려볼게요. 오, 노래 좋아요. 오, 불 꺼졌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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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대박. 불 꺼졌다가 다시 켜졌어요. 와, 되게 멋있다, 이번 테마. 자, 하나하나 다 늘려볼게요. 응? 전화기에 들어간 건 좋은데, 끼인 것 같은데? <laughs> 나올 수는 있니? 이거 벤치는 침대. 이건 뭘까요? 이거 뭐야? 아, 그냥 러그 같아요. 바닥. 언제나 분수대가 나오면 욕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건 뭘까요? 으쌰.
아무것도 없네요. 이건 뭘까요? 차 안에 들어가는 건가? 안 들어가지네요. 건물을 밟았다! <laughs> 장난 그만하고. <clears throat> 아, 좀 있으면 만도넛이 다 돼가는데 이 도넛을 중호법에 쓰게 될 줄이야. 슬프네요. 이번 테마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입. 입이랑 머리가 좀 많이 끌려요. 그리고 여기 뒤에, 아, 뒤에가 아니고 액세서리에 여기 붙임머리도 있는데, 아다다다다다 착용이 안 되네요. 자, 일단은 뽑아보겠습니다. 출발! <clears throat> 화분. 해시태그 <laughs> 새해 첫날 카페 화분 나왔고요. 두 번째 할인. 오! 레어! 빠밤! 이게 뭘까요? 아, 런던 관람차 행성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할인 출발! 뿅! 아까 앉았던 너와 함께 카페. 테이블이랑 의자랑 같이 있는 거였죠? 자, 다음은 뽑기 티켓. 얍! 런던 거리 가로등 행성 장식이고요. 한 번 더. 호잇! 오, 깜짝이야. <laughs> 머리, 머리. 어이, 놀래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이, 뭐 폭탄머리인 줄 알았어요. 깜짝이야. 어우. 네, 런던 군인 아저씨. 깜짝이야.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뽑기 티켓 맞나요? 오, 붙임머리. 이거 앞머리인 줄 알았는데 붙임머리예요. <laughs> 이거 붙임머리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일단 지금은 낄 수가 없으니까 조금 있다가 코디할 때 껴봅시다. 어? 런던 분수 감성 욕조 나왔고요. 마지막 뽑기 티켓. 호잇! 오! 화! 네, 못생긴 남눈이 나왔는데요. 왜 못생긴지 알겠어요. 눈이 작아요. <laughs> 눈이 작아요. 이게, 네. 심각하게 작은데. <laughs> 아니, 쌍꺼풀 있는 건 좋은데, 쌍꺼풀이 되게 진한 것 같아요. 이거 쌍꺼풀 봐요. <laughs> 자, 이제 도넛이 소멸될 시간. 오! 아니, 근데 오늘 옷이 한 번도 안 나오네요. 옷이 나와야 코디를 하는데. 아, 옷은 나왔네요. 근데 군인 아저씨는 <laughs> 좀 그렇잖아요. 여옷이 좀 나와야 되는데. 어?
기대한 제가 잘못이죠. 아, 나무! 나무! 아! <laughs> 나무 필요 없어요. 오, 드디어 옷이 나왔어요. 지금 몇 개 뽑았죠? 11개. 이번에 개수가 36개밖에 안 돼요. 예전에는 40개 정도 됐는데, 이번엔 좀 적게 하니까 약간 중복도 노려볼 만한 것 같아요. 자, 좀 더 돌려볼게요. 호잇! 응? 신발인 줄 알았어. 아, 장식이에요. <laughs> 새해 첫날 데이트 코디 나왔고요. 한 번 더. 호잇! 순간 이거 레오 옷인 줄 알았는데, 아니, 레오 옷이 없네요. 아, 근데 만약에 레오가 붙는다면 얘가 레오 옷이지 않을까 싶어요. 되게 이쁘네요. 좀 더. 호잇! 런던 전화 부스. 아까 룸에서 제가 아까 들어갔었죠? 좀 끼었, <laughs> 미니 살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어? 슈퍼레어? 잠시만. 헐, 글로시 립이 슈퍼레어였네요. 아. 입이 슈레인 거는 거의 럭키백이 <laughs> 아니면 거의 힘든데, 중허법의 슈퍼레어 입이 그만큼 이쁘다는 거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돌려보겠습니다. 아! 너를 기다려 벤치. 너를 기다려. 아, 뭔 소리야. <laughs> 자, 이제 코디 좀 해볼까요? 에이. 얍. <clears throat> 저장해두고 뭐를 빼야 될까? 그냥 다 뺄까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오, 잠시만, 백을 수염 하면 안 되지. 백을 수염! 뭐야, 상사병은 붙어있네? 일단 옷을 입혀주고. 이거 앞머리 되게 어울리던데? <laughs> 어울리는데 이거? 위아래? 이게 붙임머리가 어울리는 헤어가 있고 안 어울리는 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걸로 해볼까요? 으쌰. 오, 이거 이쁜데요? 근데 동백이랑은 뭔가 좀 안 맞네요. <laughs> <clears throat> 제가 액세서리에는 안 떴나요, 거의? 안 떴네요. <laughs> 악세가 없네? 아, 악세가 있어야 좀 꾸밀 맛이 나는데 악세를 좀 안 뽑았네요, 제가. 근데 악세도 별로 없었잖아요. 악세가 3개 있었는데 그 중에서 붙임머리 딱 하나. 일단은 <clears throat> 머리를 안 뽑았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얘는 어떻게 꾸며야 되지? <laughs> 어떻게 꾸며야 될까, 얘는? 으쌰, 으쌰, 으쌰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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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이건 아닌가? 얍. 어울리는 게 없다. 큰일 났다. <laughs> 오, 빼지도 않았어. 아우. 일단 오늘 무슨 날이니까 그냥 강아지 계속 들고 있죠? <laughs> 들고 있어. 피날도 다시 껴주고. 어딨어? 상사병. 앞으로 하고, 망토. <laughs> 런던 강아지가 될 뻔했네요. 아, 맞다. 입 뽑았었죠. 입 껴봐야 되는데. 헤헤, 바보 에나. 입 껴야지. 입. 이쁘네요. 슈퍼레어 감 나네요, 진짜. 자, 일단. 자, 오늘 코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어메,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연두윤님 도넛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신은비님 도넛 감사합니다. 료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은내리님 도넛 감사합니다. 다이큐님 도넛 감사합니다. 요망님 도넛 감사합니다. 금쇼님 도넛 감사합니다. 일연님 도넛 감사합니다. 큐링 사랑진님 도넛 감사합니다. 물만두녀님 도넛 감사합니다. 두부링님 도넛 감사합니다. 접으시면 안 돼요. 접지 말아요. <laughs> 같이 포켓미니 즐겨봅시다. 마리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렘몽님 도넛 감사합니다. 레모니님 도넛 감사합니다. 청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밀크샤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할두님 도넛 감사합니다. 버찌님 도넛 감사합니다. 설초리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하윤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랍뷰님 도넛 감사합니다. 공백님 도넛 감사합니다. 라미밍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포님 도넛 감사합니다. 검연모님 도넛 감사합니다. 뿌에몽님 도넛 감사합니다. 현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나라미님 도넛 감사합니다. 뼘향님 도넛 감사합니다. 산리우님 도넛 감사합니다. 여우뼘님 도넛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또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기름진 비엔나 요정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오늘 중복 없는 뽑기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올해도 즐거운 하루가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나였습니다. 언제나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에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발음 다시 NG 삐. <laughs> 자, 2018년에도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